장면 3. 거리, 낮. 넋이 반쯤 나간 최씨. 뛰어가다가 철퍼덕 엎어진다. 뒤따르던 득보, 마님! 하며 부축하려는데 냉큼 일어나 다부지게 뛰어가는 최씨. 장면 4. 순군옥 대문 앞, 낮. 최씨. 보은나리! 정몽주. 돌아보며 벙한 표정의 최씨와 득보 달려와 선다. 최씨. 대체 어찌 된 일입니까? 서방님이 옥에 갇히다니요. 정몽주. 중죄를 저지른 것은 아니니 곧 풀려날 겁니다. 너무 심려 마세요. 장면 5. 문화부 이인임의 집무실 안, 낮. 하륜. 이인임 앞에서 주역점을 치고 있다. 산통에서 점괘를 뽑아보는 하륜. 일순 표정이 어두워진다. 하륜. 난세가 온다는 점괘이니 필시 나라에 큰 변이 일어날 것이옵니다. 이인임. 역시 자네의 점술 실력은 알아줘야겠구만. 큰 옥사가 일어날 터이니 말일세. 하륜. 옥사라 하셨습니까? 이인임. 곧 정도전에 대한 국문이 시작될 것이네. 하륜. 삼봉이 국문을 받는단 말입니까? 이인임. 정도전은 명사신에 대한 불경죄 때문에 하옥된 것이 아닐세. 그자에게 탄핵 상소를 사주한 배후를 추궁할 것이네. 하륜. 배후라니요. 삼봉의 단독 행동이면 누구보다 처백부 어르신께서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인임. 자넨 사대부들의 동태나 잘 살펴주게. 하륜. 처백부활은 삼봉을 희생양 삼아 세자 책봉에 반대하는 경복궁 일파를 숙청하려는 것입니까? 삼봉을 아끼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이인임. 그래 보였던가? 하륜. 처백부의 어린이 사람은 아니지만 적으로 여기지는 않는다 싶었습니다. 이인임. 맞네. 삼봉은 나의 적이 아니지. 하륜. 헌데 어찌? 이인임. 정치하는 사람에겐 딱 두 부류의 인간이 있을 뿐이네. 하나는 적, 그리고 다른 하나는 도구. 잘 봐두게. 삼봉이란 도구로 어떻게 정적을 없애나가는지.
장면 6. 순근호 옥사 안, 복도, 낮. 정도전 형리들에 의해 어디론가 끌려간다. 장면 7. 동형방 이하 국청 안, 낮. 고문도구들 즐비하게 놓여있다. 정도전 끌려와 형틀에 앉혀진다. 형리들이 정도전을 형틀에 묶으려 하는데 정도전, 이게 무슨 짓이오? 형리, 닥쳐라. 정도전, 신문도 하기 전에 고심부터 하려는 것이느냐? 형리, 대뜸 몽둥이로 정도전의 명치를 찌른다. 으! 소리와 함께 주저앉는 정도전, 형틀에 묶인다. 정도전, 멈추지 못하겠냐? 네 이놈들! 외치며 버티지만 역부족이다. 형리들 나가며 정도전 조금 당황스러워한다. 열린 문틈으로 그 모습 바라보고선 사내 이인임이다. 싸늘한 시선으로 보다 이내 어디론가 사라진다. 장면 8. 호화원 편전 안, 낮. 공민왕 윤왕자의 자세로 앉은 채 한 손을 이마에 대고 있다. 깊은 생각에 빠진 듯 손가락으로 이마를 연신 두드린다. 홍륜과 최만생의 모습이 보이고 왕의 앞에는 이인임이 부복해 있다. 이인임, 죄인 정도전에 대한 국청을 설치하였나이다. 내일 날이 밝는대로 서신이 죄인을 국문하여 경복궁 이름 석자를 토설토록 하겠사옵니다. 장면 회상 1회 63 장면. 정도전, 잘못을 지적하였거늘 어찌 능멸이라 하시오이까? 최빈, 무어라. 정도전, 전하만이 거하실 수 있는 대성전을 범하려 들고 군주 용왕 앞에 예를 표하지 않는 작태야말로 능멸이라 하는 것이오이다. 다시 현재. 이인임, 전하. 공민왕, 경이 뜻대로 하시오. 이인임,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전하. 장면 9. 대궐 숭경전 처소 안, 낮. 불경을 덮은 태후 마주 앉은 경복궁을 본다. 경복궁, 전하께서 정도전에 대한 공문을 윤허하셨다 하옵니다. 태후. 하긴 대국의 사신에게 불경을 저질렀으니. 경복궁. 그래도 공문은 심하지요. 강녕군을 세자로 앉히려는 것이 뜻대로 안 되니 진노를 푸실 때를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태후. 관세음보살. 이 모든 분란이 모니노 그 아이 때문입니다. 이럴 때 왕자가 하나만 더 있었어도. 경복궁. 태후마마, 기왕 말이 나온 김에 전하께 왕비마마들과의 합방을 권해보시는 것이 어떻겠사옵니까? 장면 10. 대궐 후원, 전각 안, 밤. 여인들의 웃음소리가 흘러나온다. 태후. 왕비들과 주안상을 놓고 술을 마신다. 예비, 익비, 정비, 신비순이다. 태후. 과부 다섯이 이 한자리에 모이니 시간이 어찌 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야. 익비. 과부라니요, 마마. 저희는 엄연히 지아비가 있는 몸이옵니다. 태후. 있으면 뭐합니까? 허구한 날 독수공방 신세. 이 사람과 다를 게 뭡니까? 정비. 태후마마, 약주가 과하신 듯하옵니다. 태후. 실은 내 오늘 왕비들을 보자 한 것도 그래서입니다. 근자의 주상의 우울증이 더욱 심해진 듯합니다. 주상께서도 심기일전할 계기가 필요할 터인데 결국 자식이 최고일 듯 싶습니다. 익비. 합방 말씀이옵니까? 태후. 예. 작년까지는 간간이나마 왕비들과 합방을 했던 주상이 아니시오. 이 사람 생각에는 정비가 적임일 듯 싶은데 다른 왕비들 생각은 어떠시오? 정비. 마마! 태후. 뭘 그리 놀라십니까? 이 사람이 못할 말이라도 했습니까? 조만간 길이를 잡아 알려줄 터이니 주상과 합방을 하세요. 왕비들 긴장해서 정비를 바라보며 정비 어쩔 줄 몰라 한다. 장면 11. 화원 편전안 밤. 등롱불이 환하게 밝고 목탁소리 울려 퍼진다. 노국공주의 초상화 앞에서 불공을 드리는 승려들. 공민왕, 최만생을 노려본다.
공민왕, 정비와 합방을 하라. 최만생, 그러하옵니다. 태후전에서 길이를 잡아보낸다 하였사옵니다. 최만생 긴장한 표정으로 홍륜을 바라본다. 홍륜 덤덤하다. 장면 12. 화원 후원 밤. 화덕이 곳곳에 밝혀져 있고 검과 검이 맞부딪히는 소리가 낭랑하게 울려 퍼진다. 공민왕의 검이 자제위들 향해 사정없이 들이치고 막기에 급급하던 자제위들 하나둘씩 나동그라진다. 마지막으로 홍륜까지 쓰러지고 나면 공민왕 살기를 가득 품은 채 다가가 홍륜의 목에 칼을 겨눈다. 홍륜 두려움을 참으며 미소를 지어 보인다. 그의 목에 닿은 칼날이 부르르 떨리고 숨을 몰아쉬는 공민왕의 모습 위로 정비, 전하, 어디 계시옵니까, 전하? 장면 13. 회상 1년 전 합방실 안 밤. 여인의 뒷걸음질에 합환주가 올려진 반상이 엎어진다. 충격에 넋이 반쯤 나간 듯한 정비다. 홍륜 재미있다는 표정으로 피식 웃는다. 정비, 네 이놈! 싹 물러나지 못하겠느냐? 홍륜, 소인, 어명을 받아올 뿐이옵니다. 홍륜 덤벼들며 정비 비명을 지르며 밀쳐낸다. 홍륜이 주춤하는 사이에 바닥에 떨어진 촛대를 집어드는 정비, 날카로운 촉을 홍륜에게 겨눈다. 정비, 가까이 오지 마라! 전하! 전하! 홍륜, 포기하십시오. 전하께서는 오시지 않습니다. 하며 두 팔을 벌리고 다가선다. 정비, 사력을 다해 홍륜을 찌른다. 정비의 허리를 감던 홍륜, 윽! 하며 가슴을 움켜쥐더니 주춤 물러난다. 정비를 노려보다 쓰러지는 홍륜. 정비의 손에서 피 묻은 촛대가 툭 떨어진다. 가슴을 부여잡은 홍륜의 손가락 사이로 피가 새어나온다. 정비, 하! 하며 뒷걸음질치다 뛰쳐나간다. 장면 14. 회상. 동앞 밤. 문 벌컥 열리고 전하! 하며 외치며 정비 뛰쳐나온다. 최만생 기함하며 뒷걸음질 친다. 정비 공민왕의 뒷모습을 보고 얼어붙듯 멈춘다. 정비, 전하! 공민왕 묵묵부답 미동도 하지 않는다.
홍륜의 신음이 새어나오며 추만생 안으로 뛰어들어간다. 정비. 정령, 전하께서 이리 명하신 것입니까? 공민왕. 누구 공주 아닌 다른 여인을 품지 않겠다고 어마어마하게 입이 닳도록 말했는데 당초에 믿지를 않으시니 도리가 없지 않소. 정비. 전하. 공민왕. 가서 어마마마에게 사실대로 고하세요. 다른 왕비들처럼 입을 봉하고 사셔도 좋으나 그래봤자 속병밖에 더 나겠소. 정비 털썩 주저앉고 눈물조차 나지 않는다. 공민왕 굳은 표정으로 뚜벅뚜벅 걸어나간다. 장면 15. 현재 다시 화원 후원한 밤. 공민왕의 손에 힘이 풀린다. 칼이 바닥에 툭 떨어지고 홍륜 안도한다. 공민왕 홀로 들어와 털썩 주저앉는다. 문득 노국공주의 초상화를 바라본다. 노국공주의 인자한 미소. 공민왕 회한이 밀려온다. 장면 17. 이색의 집 마당 안 밤. 박상충 헐레벌떡 뛰어들어간다. 장면 18. 동 안방 안 밤. 이색과 마주 앉은 정몽주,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박상충을 본다. 정몽주. 삼봉이 공문을 받을 거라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박상충. 전법사에서 들은 것이니 틀림없네. 이인임이가 문초를 할 거라는데. 정몽주. 고문세가라면 이를 가는 삼봉입니다. 이인임에게 수모를 당하느니 혀를 깨물고 죽을 겁니다. 스승님, 국문을 막아야 합니다. 이색. 전하께서 윤허하신 일이야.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 장면 19. 이인임의 집 사랑채 안 밤. 탁자 위에 도담한 바둑판과 기보가 놓여있다. 정몽주 이인임 앞에 앉는다. 이인임. 이 나라의 유자의 존경을 한마음에 받는 법왕께서 이 사람을 다 찾아주시고 이거 영광입니다. 정몽주.
선봉을 신문할 국청이 설치됐다 들었습니다. 이님, 그렇습니다. 정몽주, 이는 도를 넘은 처사입니다. 국문이란 무릇 중죄인의 여죄나 배후를 캐기 위한 것인데 삼봉은 단순 불경죄가 아닙니까? 이님, 전하의 뜻이 그리하신 걸 이 사람인들 어쩌겠습니까? 정몽주, 국문은 지나친 처사임을 간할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문을 중단하라 주청을 해주십시오. 이님, 이 사람이 굳이 그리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몽주, 대감께서는 조정의 어르신이고 삼봉은 젊은 충신입니다. 이유는 충분합니다. 이님, 이 사람은 어명에 따라야 할 신하이고 삼봉은 죄인입니다. 거절의 이유로도 충분하겠소? 정몽주, 대감! 이님, 돌아가세요. 밤이 늦었습니다. 정몽주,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이님, 네, 애는 써보겠소이다.